정준호가 궁금해요.
정준호 different. 정준호가 궁금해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섯 가지 제안을 드릴 겁니다. 광주형 개발, 광주형 관광, 광주형 창업, 그리고 광주형 교통, 마지막으로 광주형 교육. 우선 광주형 개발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두꺼비 프로젝트. 새 집 줄게 헌집 다오라는 두꺼비 놀이 어렸을 때 해보셨죠? 광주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타운하우스 개념으로 마을의 공동체 개념이 살아있는 social mix town을 한번 제안해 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형 관광입니다. 담양과 인접한 북구에 담양을 거쳐서 갈 수 있는 그런 관광 안내소를 구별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광산구에서는 영광으로 가고, 남구를 통해서는 나주를 가고, 동구를 통해서는 보성 녹차밭을 갈 수 있는 광주형 관광 상품을 개발을 해보면 어떨까요? 광주 독자적인 관광으로 승부를 보려 하지 말고 전남과 함께 어우러지는 관광 상품을 만들어서 시너지를 내보면 어떨까요? 세 번째로 광주형 창업입니다. 인턴이라는 영화 기억하십니까? 전화번호부 회사를 사십 년 동안 다녔던 로버트 드니로가 퇴직을 한 이후에 인터넷 회사의 인턴으로 다시 재취업을 합니다. 로버트 드니로의 능수능란함, 경험이 없는 씨이오의 경영 능력을 뒷받침해주죠. 우리 선배 시민들의 노하우가 이모작 인턴 제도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의 창업에 기여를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게 광주형 상생이 아닐까요? 네 번째로 광주형 교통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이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광주는 지하철 일 호선으로서는 특별한 기능을 못했지만 이제 지하철 이 호선의 완공과 함께 광주 전역을 커버하게 되는 대중교통수단이 등장하는 겁니다. 탄소 친화 중립도시를 선포한 만큼 광주는 지하철 이 호선을 기점으로 대중교통 친화도시, 탄소 중립도시로 거듭나야 됩니다. 두 가지 기능을 추가를 하자고 한번 제안을 드려봅니다. 첫 번째, 민원 서비스 기능입니다. 이 전까지는 지하철역에 민원 무인 발급기 정도만 놓여져 있는 게 전부였는데 지하철 역사에 상담원과 민원 전담 직원을 한 명씩 배치해보면 어떨까요? 광주에 이미 콜센터가 있습니다. 콜센터 인력을 절반 정도 늘린 다음에 이 인력 중에 육십 명 정도 되는 직원들을 각 역마다 한 명씩 파견을 해보면 어떨까요? 무인 발급기를 이용하시는데 서투른 할머니도 이 상담원을 통해서 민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동사무소, 구청을 가지 않아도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대다수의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역세권. 그리고 이 호선이 만들어지면은 순환선의 형태로 광주의 오래된 지방과 지역, 마을을 관통하게 됩니다. 인근에 있는 마을의 로컬 푸드나 특산품을 지하철역 안에서 구입할 수 있다고 하면은 지하철역 중심의 역세권이 고유하게 형성되지 않을까요? 행정 서비스가 가능하고 그 마을의 고유한 역사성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거점 공간으로서의 지하철역, 광주역 역세권. 마지막으로 광주형 교육은 특성화 영재 교육 프로젝트를 몇 가지 제안해 보고 싶습니다. 기보배와 안산 같은 영웅을 배출한 이 노하우를 양궁 영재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전국적인 양궁 영재가 광주에 모여들게 해보면 어떨까요? 기보배, 안산 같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광주에 와서 활을 당겨야 올림픽 금메달이 가능하다. 하나하나 광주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역사성 있는 영재화 프로, 프로그램을 하나씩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광주형 오 대 제안 제가 개략적으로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